생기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아무래도 처음 생기는 거라서 수정이나 이런 게 좀 필요하겠지만 또 좀 홍보나 이런 게 더 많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직장 상사들이 후배들이나 동료들의 그런 시선을 좀 피하거나 소통이 좀 불편해지거나 서로 단절되는 그런 불편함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
끝나고 이렇게 갑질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일을 시킨다던가 아니면 강제로 술을 먹인다던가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없어지지 않을까 많이 생각을 해봤습니다.
신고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3년, 5년 지난 후에는 그게 자유롭게 문화처럼 잡히면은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직장 상사들한테 경종을 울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부하 직원들을 대할 때 조금 더 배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리고 아무리 비밀 유지를 해준다고 하더라도 신고한 대상을 찾으려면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직장으로 옮기더라도 소문이 나가지고 사실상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.
서로 간의 배려로
아름다운 직장을
만들어 갑시다.
TBS.